안녕하세요, 노아입니다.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 메인 퀘스트 새로운 변종, 이거 초반에 할 수 있는 건데 이거 진행하실 때 기념비로 오실 겁니다. 여기 보이는 기념비로 오실 텐데 이거 다잉라이트 팬들이라면은 한 번쯤 다 시도해 보셨을 텐데 입문하시는 분들은 이거 그냥 지나실 수도 있거든요. 여기 위쪽 가면은 설계도가 있어요. 이거 먹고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 올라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잡고요. 이렇게 오른쪽에서 튀어나온 거 있죠? 철근같이 생긴 거 있죠? 이거 보면서 이렇게 녹슨 곳 이쪽으로 가면 되거든요. 조심해야 됩니다. 떨어질 수가 있어가지고. 왼쪽으로 쭉 붙고 여기서 점프 매달리고 이쪽으로 점프, 한 번 더 점프, 계속 올라갑니다. 그리고 올라가지고 바라보고 점프. 네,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이제 반대편으로 가셔야 돼요. 보시면 새 둥지가 있는데 장신구랑 학살 트로피, 이거 데미지 플러스 이 퍼센트, 나중에 써먹기 좋겠죠. 이거 꼭 챙겨서 가시길 추천드립니다. 떨어지는 곳은 좀 찾고 싶은데 예전에는 이제 떨어지는 곳이 한 번에 눈에 들어왔거든요. 아, 지금 여기 있네요. 이쪽으로 떨어지시면은 에, 한 번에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 이쪽으로 여기 낙엽 있는 곳으로 떨어지시면 돼요. 말도 안 되긴 하지만 게임이니까 이렇게 하시면 살 수 있습니다. 네, 이거 꼭 먹으시길 바라겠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